이번에는 우리 지역에서 주목해야 하는 또 다른 전시 소식 준비했습니다. 한국 미술의 현대적인 해석을 고민해온 작가 삼 인의 신년 기획전 시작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시죠?
첫 기획전은 시작전으로 김선, 신복민, 태우 세 작가님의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달항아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김선 작가님, 그리고 동양화적 기법을 서양화 재료로 풀어내어 우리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신복민 작가님, 그리고 전통적인 산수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태우 작가님, 세 분 작가님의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좋은 기운이 가득 들어간 복을 전해주는 좋은 작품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자, 하나씩 만나볼까요? 먼저 전통적인 산수화는 물론이고 호랑이를 현대적 시각으로 재해석한 태우 작가의 작품입니다.
태우 작가님의 작품은 누워서 유람하다라는 와유사상을 바탕으로 산수와 정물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작가의 시각으로 재해석한 산수와 호랑이와 눕새가 나오는 민화와 같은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호랑이가 등장하는 작품은 호랑이가 예부터 나쁜 기운을 물리치고 내쫓는 존재라고 하는 이야기에서 바탕이 되어 우리 가정을 든든하게 지켜주길 바라는 태우 작가의 바람이 담긴 작품입니다.
작가의 시선으로 새롭게 풀어낸 유쾌한 해학이 담긴 태우 작가의 작품, 그리고 청년 작가 신복민 작가도 이어서 만나보겠습니다.
신복민 작가는 이공이삼 화랑미술제 청년작가 발굴 프로그램인 시민의 주민 작가로 선정되며 꾸준하게 작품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신복민 작가님의 작품 속 나오는 정원은 작가의 머릿속에 펼쳐진 상상과 기억들이 조합된 공간입니다. 작가님께서 어린 시절 강원도 시골에 잠시 내려가 자라셨는데 겨울에 눈이 엄청 많이 와 시야가 온통 하얗게 변한 모습이 마치 시공간이 넘쳐버린 듯한 그러한 감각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 모습이 작품 속에서도 보여지는데 따스하고 밝은 풍경 속 흑백의 오브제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집과 나무, 그리고 일상에서 마주할 수 있는 풍경들은 신복민 작가의 작품의 주요 소재로 등장하는데요. 그래서 더 친근하게 느껴지는 게 아닐까 싶어요.
작가님께서 이런 어린 시절 모습을 지금 작품에 좀 녹여내셨다고 들었는데요. 그렇게 설명을 듣고 보니까 더 동심이나 아이의 마음, 이런 따뜻함이 느껴져서 좋고, 비행기나 종이배, 뭐 강아지, 어린 소년 이런 모습과 눈이 내리는 모습 같이 있어서 동화적이고 겨울에 보기에 너무 좋고 아이와 함께 와서 보기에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김선 작가의 작품인데요. 화려함보다 은은하게 발산하는 당하, 달 항아리의 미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김선 작가는 전통 도예인 달 항아리를 독특한 기법으로 캔버스에 담아내는 작업을 해왔는데요. 회화적인 기법으로 두께감이 없으면서 부피감을 살린 게 바로 특징입니다.
조선시대의 달 항아리는 시대를 넘어 모든 이들에게 사랑을 받는 소재인데요. 김선 작가는 캔버스의 입체감과 세월의 오래된 흔적까지 고스란히 살려 달 항아리를 사실에 가깝게 표현했습니다. 삼 인의 신년기획전 시작은 일월 이십육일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